자연도 여러분이 예뻐지길 바란대요. 여름 뷰티 팁을 따라해봐요. 일광욕은 정말 좋아요. 하지만 뜨거운 햇빛에 머리가 상할 것 같네요. 지켜야 해요. 너 샤워하려고 하는 거야? 그냥 내 보호 컨디셔너를 써봐. 스프레이 통에 물을 넣고 컨디셔너를 더해주세요. 닫아서 잘 흔들어줄게요. 컨디셔너 라벨 프린트를 붙여주세요. 머리에 뿌려주면 자외선으로부터 지켜줄 거랍니다. 상쾌하고 머리도 빛나게 해줘요. 샤워캡은 빼고 편하게 즐겨봐요. 도시의 여름은 견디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를 대비한 굉장한 미스트를 항상 챙긴답니다. 미네랄 워터 삼 점 오 온스를 그릇에 담고 버블이 사라지도록 저어주세요. 포도씨유를 더하고 티트리 오일 세 방울도 넣을게요. 저어서 깨끗한 스프레이 통에 넣어주세요. 스티커 종이에 프린트한 라벨을 붙여줄게요. 좋아요. 피부가 상쾌해졌어요. 저기 가드너씨, 물로 뿌리는 거랑 다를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잠깐만 누워볼까요? 저런, 다리가 다 탔어요. 영화 헬보이의 피부색이 되어버렸는데요. 반짝이는 바디로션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디로션에 하이라이터를 넣고 잘 저어주세요. 펌프통에 넣고 라벨을 붙일게요. 빨간 자국을 가렸어요. 다시 빛나는 다리로 변했습니다. 유명한 라이프 핵을 따라해볼게요. 자, 입술아, 커질 시간이야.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옛날 방법이에요. 이 민트 립밤이 도움이 될 거야.
립밤을 렌즈에 살짝 돌리고 민, 민트 에센셜 오일을 더해주세요. 다시 립밤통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을게요. 한번 써볼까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입술을 촉촉하게 해주고 플럼핑 시켜줬어요. 친구들이 바다에 갔다 왔대요. 갈매기처럼 시끄러운데요? 근데 얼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둘 다 토마토 같잖아? 코드 레드. 이럴 수가 엄청 탔네요. 괜찮아. 좋은 방법을 알려줄게. 요거트를 얼음틀에 채워서 냉동실에 넣고 살짝 굳도록 기다려주세요. 다시 꺼내고 큐브마다 막대를 꽂아줄게요. 다시 넣어서 완전히 얼려주세요. 요거트를 사용해봐. 탄 얼굴을 진정시켜줄 거야. 시원하면서 상쾌해요. 우와, 좀 살 것 같아. 세상에 간식은 정말 많고 파티도 정말 많아요. 빨리 준비해야겠는데요. 그런데 볼은 어떻게 가리죠? 달콤한 자연 브론저를 써볼까요? 시나몬 가루 한 티스푼과 육두구 가루 두 티스푼을 넣고 코코아 파우더와 전분 가루도 두 티스푼씩 넣어주세요. 저어준 다음 소독용 알코올을 뿌려서 비어있는 컴팩트 파우더 통에 넣어줄게요. 스푼으로 잘 눌러주고 뚜껑에 라벨 프린트를 붙여주세요. 밝게 잘 커버돼서 볼이 티나지 않을 거예요. 파티 피플 기다려요. 여름에 조깅하는 건 더 힘들어요. 으, 냄새가 심하네요. 스페셜한 물티슈를 가져오길 잘했어요. 주사기에 바늘을 빼고 얼굴 로션으로 채워요. 민트 에센셜 오일도 채울게요. 물티슈 팩을 주사기로 적셔줄게요.
물티슈가 땀냄새를 없애줬어요. 기분이 좋아져서 오늘은 바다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뜨거운 하루의 끝에는 피부를 관리해줘야죠. 시작하기 전에 헤어밴드로 머리를 고정할게요. 넓은 고무밴드를 글루로 붙이고 머리끈을 잘라서 밴드에 붙여주세요. 밴드 머리끈에 끼워서 반대쪽 끝에도 붙이고 나머지 부분은 바느질 해주세요. 밴드를 늘릴 때 찢어지지 않도록 실을 당기지 말아주세요. 자, 준비됐어요. 이제 머리가 눈에 찔리지 않을 거예요. 자연 친화적인 허벌 로션으로 얼굴을 닦아줄 차례예요. 말린 금잔화, 카모마일, 그리고 세이지를 섞어주세요. 두 스푼 정도씩 넣었어요. 끓는 물 칠 온스를 넣고 한 시간 정도 놔둔 다음 체에 거르고 깨끗한 펌프통에 넣어줍니다. 로션 라벨을 붙여주세요. 얼굴을 위한 디아이와이 레시피. 작은 여드름과 빨간 자국들의 효과적인 로션입니다. 자연이 준 선물이에요. 머리카락이 자꾸 샐러드에 들어가려고 해요. 잠깐 머리가 장작처럼 말랐는데요. 부엌에 남아있는 식초를 사용해보세요. 사과 식초를 깨끗한 통에 넣고 민트 에센셜 오일도 몇 방울 넣어줄게요. 통에 라벨 프린트를 붙여주세요. 머리에 민트 식초를 바르면 머리를 빛나게 해주고 자외선으로부터 지켜줄 거랍니다. 이제 더 이상 해가 두렵지 않아요. 어제 파티는 대단했어. 여름에는 잘 시간이 남질 않네요. 그런데 어제 신난 흔적은 어떻게 가리죠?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봐요. 저는 항상 냉동실에 숟가락 두 개를 보관해요. 그리고 알로에 팬더 마스크도 만들었어요. 일회용 메이크업 티슈를 마스크 모양으로 자르고 천 페인트로 팬더 얼굴을 그려주세요. 끝에 가위질해서 얼굴에 딱 맞도록 자르고 지퍼백에 라벨을 붙인 다음 마스크를 넣어줄게요.
마스크를 얼굴에 붙이고 알로에 젤을 올려주세요. 지친 피부를 상쾌하게 하고 톤을 up시켜줄 거예요. 차가운 숟가락은 다크서클에 도움이 되고요. 관리에 몇 분만 투자하면 더 이상 파티 좀비들처럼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다음 파티를 준비해볼까요? 뷰티 팁들이 어땠나요? 여름의 아름다움을 지키기 위한 여러분의 팁들도 적어주세요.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롭고 유용한 팁들을 놓치지 마세요.